시어머니를 냉동창고에? 충격적 최후. 여러분, 상상조차 하기 싫은 끔찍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며느리가 자신의 시어머니를 다름 아닌 냉동창고에 가둬버린 겁니다. 인간이 어디까지 잔혹해질 수 있는지, 그리고 끝내 어떤 결과를 맞게 되는지 오늘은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사건의 주인공은 평범해 보이는 한 가정이었습니다. 겉으로는 남편과 아내, 그리고 시어머니가 함께 사는 흔한 삼 대 가족. 하지만 그 속은 곪아가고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결혼 후 줄곧 시어머니와 갈등을 겪었습니다. 사소한 집안일에서부터 음식 취향, 생활 방식까지 조그만 말다툼이 쌓이고 쌓여 둘의 관계는 깊은 앙금으로 남았습니다. 특히 며느리는 시어머니가 남편에게 너무 간섭한다, 자신을 무시한다는 생각에 점점 분노를 키워갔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도 시어머니 때문에 숨이 막힌다며 불평을 늘어놓곤 했습니다. 결정적인 날은 평범한 어느 저녁이었습니다. 며느리는 시어머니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잠깐만 도와주실 게 있어요. 냉동창고에 같이 들어가 보시죠. 시어머니는 별 의심 없이 따라 들어갔습니다. 그곳은 영하 이십 도 가까이 되는 차가운 공간이었습니다. 식품을 보관하는 그 냉동창고는 잠시만 있어도 숨이 막히고 몸이 떨리는 곳이었죠. 그 순간 철컥 소리와 함께 문이 잠겼습니다. 밖에서 자물쇠를 잠근 건 다름 아닌 며느리였습니다. 깜짝 놀란 시어머니는 문을 두드리며 외쳤습니다. 얘야, 뭐 하는 거니? 문 열어. 제발 열어. 그러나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분노와 두려움 속에서 시어머니는 계속 문을 두드렸습니다. 손톱이 부러지고 숨결이 하얀 김으로 얼어붙을 정도였습니다. 점점 손발이 마비되기 시작하고 의식은 흐려져 갔습니다. 며느리는 냉동창고 앞에서 무표정하게 서 있었습니다. 그저 이제 끝났다는 듯한 차가운 눈빛이었죠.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이웃 주민이 집에서 들려오는 이상한 소리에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순찰을 돌던 경찰이 출동했고 결국 냉동창고에서 의식을 잃은 시어머니가 발견되었습니다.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저체온증과 심각한 부상을 입은 상태였습니다. 경찰은 곧바로 며느리를 체포했고 사건의 전말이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법정에서 며느리는 순간의 실수였다고 변명했습니다. 하지만 수사 결과 그녀가 이미 며칠 전부터 범행을 계획해왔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냉동창고에 자물쇠를 미리 준비하고 씨씨티비가 닿지 않는 구역을 골라 시어머니를 유인했던 겁니다. 재판부는 며느리에게 중형을 선고했습니다. 사회적으로도 큰 충격을 불러일으킨 이 사건은 가정 내 갈등이 얼마나 위험하게 폭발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이 사건에 대해 인간의 법보다 더 무서운 하늘의 심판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재판을 기다리던 며느리는 어느 날 교도소 이송 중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차량은 크게 파손되지 않았고 다른 사람들은 모두 무사했는데 이상하게도 며느리만 큰 부상을 입고 의식을 잃게 된 겁니다. 사람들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냉동창고에 갇혀 절규하던 시어머니의 원혼이 하늘이 그 죄를 그냥 두지 않았다고. 여러분, 이 사건은 단순히 한 가정의 비극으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교훈을 던져줍니다. 가족은 가장 가까운 존재입니다. 하지만 가장 가까운 존재에게서 상처받을 때 그 고통은 누구보다도 깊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갈등이 크다 해도 폭력과 범죄는 그 어떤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사람은 보지 못해도 하늘은 보고 있습니다. 악행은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그것이 인간의 법이든 아니면 보이지 않는 천벌이든 말이죠. 오늘의 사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단순히 우발적 범행으로 봐야 할까요? 아니면 인간의 본성에서 나온 잔혹한 선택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